거울 속 얼굴 낯설게 보인 적 있죠? 주름 하나 탄력 빠진 피부. 순간 가슴이 철렁 내려앉습니다. 밤마다 거울 앞에서 한숨만 내쉰 적 있으실 겁니다. 병원 가야 하나? 비싼 화장품 사야 하나? 걱정이 꼬리를 물죠. 하지만 진실은 다릅니다. 동안의 비밀 의외로 가까이 있습니다. 여러분 부엌 바로 그 안에 있죠. 칠십 세 김어르신 이야기 들어보실래요? 동네에서 보톡스 맞으셨어요? 이 말을 자주 들었습니다. 사실은 단순했습니다. 집에서 만든 천연팩 세 가지 그것뿐이었죠. 이 어르신도 있습니다. 손주가 할머니 예뻐졌어 하며 안아주더군요. 그 한마디에 눈물이 핑 돌았답니다. 주름은 단순한 선이 아닙니다. 삶의 자신감, 가족의 시선까지 바꾸는 거죠. 반대로 박 여사님은 달랐습니다. 나이 들어 보인다는 말에 웃음을 잃었습니다. 병원비 걱정보다 외모 걱정이 앞섰다고 고백했죠. 노화는 조용하지만 무서운 시한폭탄입니다. 그렇다고 희망이 없는 건 아닙니다. 기적 같은 변화, 생활 속 작은 실천으로 시작됩니다. 저는 피부과 의사 김지영입니다. 진료실에서 수많은 분들을 봐왔습니다. 작은 습관으로 잃어버린 빛을 되찾은 분들이 정말 많았습니다. 그러니 지금 영상 끝까지 함께 보셔야 합니다. 놓치면 분명 후회합니다. 이 비법은 단순한 미용 팁이 아닙니다. 피부 장벽과 콜라겐을 동시에 살려내는 검증된 방법입니다. 잠시 후 알려드릴 삼 단계 비법. 단 십 초면 준비할 수 있습니다. 집에서 바로 하실 수 있습니다. 지금부터 집중해 주세요. 아, 구독과 좋아요는 누르셨죠? 오늘 이 영상 여러분 인생을 바꿀 수 있습니다. 피부가 늙는 건 단순히 나이 때문일까요? 아닙니다. 이게 끔찍한 진실입니다. 나이만 탓하며 손 놓고 있으면 무서운 함정에 빠집니다. 칠십 세 김어르신 얘기부터 들어보죠. 매일 아침 거울 앞에서 깊어진 주름을 만지며 중얼거렸습니다. 세월이 원망스럽다. 그분은 주름이 생기는 게 나이 탓이라고만 생각했죠. 하지만 진료실에서 제가 설명드렸습니다. 피부는 나이 때문이 아니라 장벽과 콜라겐이 동시에 무너질 때 늙는다고요. 이 어르신은 더 극적이었습니다. 손주와 놀다가 사진을 찍었는데 사진 속 본인 얼굴이 너무 낯설었다고 합니다. 내가 이렇게 늙었구나. 그 순간 가슴이 철렁 내려앉았다 하셨죠. 노화는 조용히 진행되지만 어느 순간 거울 속 낯선 얼굴로 폭발합니다.
박 여사님도 비슷했습니다. 친구 모임에서 요즘 왜 이렇게 피곤해 보이세요? 라는 말을 들었습니다. 그날 집에 와서 거울 앞에서 한참 서 있었다고 해요. 얼굴에 윤기가 사라지고 작은 기미들이 번져 있었습니다. 사실 이건 단순한 화장이나 수면 부족 문제가 아니었습니다. 피부 장벽이 약해지고 콜라겐이 빠져나가면서 생긴 결과였죠. 과학적으로 확인된 사실이 있습니다. 국제 피부학회 보고에 따르면 나이가 들수록 피부 장벽을 이루는 세라마이드가 급격히 감소합니다. 장벽이 무너지면 수분이 빠져나가고 외부 자극에 쉽게 손상됩니다. 한국의 한 대학 연구팀은 비타민씨와 아연, 오메가쓰리가 이런 장벽 보호에 중요한 역할을 한다는 결과를 발표했습니다. 즉, 단순히 겉에 바르는 화장품만이 답이 아니라는 겁니다. 안에서부터 먹는 것과 생활 습관이 장벽을 지켜줘야 합니다. 또 하나 콜라겐입니다. 콜라겐은 피부 속 스프링처럼 탄력을 잡아주는 단백질이죠. 그런데 사십 대 이후부터는 매년 일 퍼센트 이상이 줄어든다고 합니다. 특히 자외선, 흡연, 기름진 음식은 콜라겐을 더 빠르게 파괴합니다. 그래서 내 피부가 갑자기 푹 꺼졌다는 느낌이 오는 겁니다. 여기서 중요한 건 이 모든 게 되돌릴 수 있다는 사실입니다. 피부 장벽은 다시 회복시킬 수 있고 콜라겐 생성도 촉진할 수 있습니다. 여러분, 여기서 영상 끄시면 절대 안 됩니다. 잠시 후 알려드릴 천연팩은 바로 이 두 가지를 동시에 잡아내는 비법이니까요. 그렇다면 지금부터 뭘 해야 할까요? 첫째, 먹는 것부터 바꿔야 합니다. 생선 껍질, 멸치, 사골국, 이런 음식에 들어있는 콜라겐은 피부 속을 채워줍니다. 그리고 브로콜리, 파프리카 같은 비타민씨 채소는 콜라겐 합성을 도와줍니다. 제가 진료실에서 만난 한 분은 매일 점심에 멸치볶음과 파프리카를 챙겨 드셨습니다. 팔 주 만에 피부가 확연히 달라졌습니다. 둘째, 오메가쓰리를 챙겨야 합니다. 등푸른 생선, 견과류, 들기름. 이건 피부 장벽의 재료가 됩니다. 특히 오메가쓰리는 세포막을 튼튼하게 만들어 피부가 건조해지는 걸 막아줍니다. 미국의 한 임상시험에서는 오메가쓰리를 꾸준히 섭취한 그룹이 그렇지 않은 그룹보다 피부 수분량이 현저히 높게 나왔습니다. 셋째, 물을 적절히 마셔야 합니다. 많이 마시는 게 아니라 나눠서 조금씩 마셔야 효과가 있습니다. 물을 몰아서 마시면 바로 소변으로 빠져나갑니다. 하지만 하루 여섯, 여덟 잔을 나눠 마시면 피부 속 수분 유지에 도움이 됩니다.
김 어르신이 실천한 루틴을 그대로 따라가 볼까요? 아침엔 따뜻한 사골국 한 그릇, 점심엔 멸치볶음과 오이무침, 저녁엔 고등어 구이와 브로콜리. 거창하지 않죠? 하지만 두 달 만에 본인도 놀랄 만큼 피부가 달라졌습니다. 이 어르신은 또 이런 말씀도 하셨습니다. 이제는 병원 대신 내 주방이 나를 젊게 만든다는 게 자랑스럽다. 이 말 속에 답이 있습니다. 여러분, 놓치면 안 됩니다. 피부 노화는 단순한 외모 문제가 아닙니다. 자신감, 가족과의 관계, 삶의 활력까지 바꿉니다. 그리고 그 시작은 여러분 부엌에 있습니다. 곧 알려드릴 첫 번째 천연팩, 바로 기본형 팩입니다. 잔주름을 지우고 피부결을 다시 세워줄 기초 비법이죠. 이 부분 절대 놓치지 마세요. 잔주름 언제 처음 보셨나요? 눈가에 생긴 가느다란 선 하나, 처음엔 별거 아니라고 넘기셨을 겁니다. 하지만 어느 날 갑자기 거울 속 얼굴이 달라져 있죠. 이게 바로 피부 노화의 무서운 신호입니다. 김 회장님 이야기를 해드리겠습니다. 칠십이 세, 평생 화장품은 필요 없다고 하시던 분입니다. 남자가 뭘 바르냐 하며 아내가 권해도 거절했죠. 그런데 손주가 찍어준 사진을 보고 충격을 받았습니다. 눈가에 주름이 깊게 패여 있었고 얼굴빛이 칙칙하게 죽어 있었습니다. 가슴이 철렁 내려앉았다며 그날 저를 찾아오셨습니다. 제가 권한 건 비싼 화장품이 아니었습니다. 바로 기본형 팩이었죠. 재료는 간단합니다. 계란 노른자 한 개, 무가당 플레인 요거트 한 숟갈, 꿀 한 숟갈, 그리고 밀가루 한 숟갈. 부엌 어디에나 있는 것들이죠. 방법은 간단합니다. 재료를 잘 섞어 얼굴에 바릅니다. 십 분에서 이십 분 정도 두고 미온수로 씻어내면 끝입니다. 처음 들으신 분은 이게 무슨 효과가 있겠냐 고개를 갸웃하실 겁니다. 하지만 반전은 여기서 시작됩니다. 계란 노른자에는 레시틴이라는 성분이 있습니다. 이게 피부 장벽을 강화해 외부 자극으로부터 보호막을 씌워줍니다. 요거트에는 젖산이 들어있습니다. 각질을 부드럽게 녹여내고 피부결을 매끈하게 다듬어줍니다. 꿀은 말할 것도 없습니다. 강력한 항산화 물질이 자외선 손상을 회복시키고 피부를 진정시킵니다. 마지막으로 밀가루는 재료들을 피부에 고정시키는 역할을 해주면서 잔주름 사이를 채워주는 물리적 효과가 있습니다. 김 회장님은 반신반의하며 시작했습니다. 처음 바를 땐 어색했다고 합니다.
마스크팩은 여자들 하는 거라 생각했지요. 하지만 일주일, 이주일이 지나면서 변화가 눈에 보였습니다. 주름이 옅어지고 얼굴빛이 한결 환해졌습니다. 아내가 먼저 놀랐습니다. 여보, 얼굴이 달라졌어. 처음엔 변화를 부정하던 김 회장님, 나중엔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앞으로도 계속 발라줘. 여러분, 여기서 중요한 포인트가 있습니다. 기본형 팩은 초보자용입니다. 피부 관리에 익숙하지 않은 분, 남성 시니어에게 특히 적합합니다. 간단하지만 효과는 확실합니다. 실제 해외 연구에서도 비슷한 결과가 나왔습니다. 영국의 한 피부학 연구에서는 계란 노른자와 요거트, 꿀 성분이 피부 장벽 회복과 보습에 긍정적 영향을 미친다는 결과를 발표했습니다. 즉, 단순한 민간요법이 아니라 과학적으로 근거가 있는 방법이라는 뜻이죠. 그렇다면 어떻게 실천해야 할까요? 첫째, 일주일에 두 번 꾸준히 바릅니다. 둘째, 십 분에서 이십 분을 반드시 지킵니다. 너무 오래 두면 오히려 피부가 당길 수 있습니다. 셋째, 팩을 씻어낸 직후 보습제를 꼭 발라야 합니다. 이 과정을 지켜야 피부가 촉촉함을 유지합니다. 김 회장님은 지금도 이 루틴을 지킵니다. 손주가 집에 놀러 올 때마다 할아버지, 피부가 왜 이렇게 좋아졌어? 라며 놀란다고 합니다. 그때마다 활짝 웃으시며 말씀하시죠. 이제는 나도 관리하는 남자야. 여러분, 여기서 잠깐 강조합니다. 이 기본형 팩 놓치면 안 됩니다. 지금 보고 계신 분들 중에서도 이게 나한테 효과 있을까? 의심하실 겁니다. 하지만 직접 해보시면 압니다. 변화는 확실히 옵니다. 주름은 단순한 선이 아닙니다. 자신감의 문제이고 삶의 활력의 문제입니다. 그 시작을 계란 한 개와 요거트 한 숟갈에서 만들 수 있다는 것. 이게 바로 삶을 바꾸는 작은 혁명입니다. 이제 다음으로 넘어가겠습니다. 기본형 팩에서 한 단계 더 나아가 기미와 탄력까지 잡아내는 응용형 팩을 알려드리겠습니다. 놓치지 마세요. 기미 한 번 생기면 잘 안 사라지죠? 화장으로도 가려지지 않고 나이 들어 보이게 만드는 주범입니다. 탄력까지 떨어지면 얼굴이 축 늘어진 듯 피곤해 보입니다. 육십구 세 최할머니 이야기를 해드리겠습니다. 평소 피부 관리는 전혀 관심 없으셨습니다. 나이 들면 다 그런 거지 하며 체념했죠. 그러다 손주 돌잔치를 앞두고 사진 찍히는 게 부담스럽다며 저를 찾아오셨습니다. 기미가 번지고 얼굴이 푸석해졌다고 했습니다. 제가 권한 건 응용형 팩이었습니다.
기본형의 바나나를 더한 버전이죠. 재료는 간단합니다. 계란 노른자, 무가당 플레인 요거트 한 숟갈, 꿀 한 숟갈, 여기에 으깬 바나나 한 숟갈. 방법은 동일합니다. 골고루 섞어 얼굴에 바르고 십 분에서 이십 분 뒤 미온수로 씻어내면 됩니다. 여기서 핵심은 바나나입니다. 바나나에는 비타민 비군과 칼륨이 풍부합니다. 피부 속 수분을 붙잡아주고 윤기를 살려줍니다. 특히 칼륨은 피부 진정을 돕기 때문에 건조하고 민감한 피부에 제격입니다. 최할머니는 처음엔 반신반의했습니다. 과일을 얼굴에 바른다고 나아지겠어? 하지만 일주일, 이주일이 지나자 변화가 시작됐습니다. 칙칙했던 얼굴빛이 한결 환해졌습니다. 기미도 옅어지고 피부가 탱탱해졌습니다. 돌잔치 날 오랜만에 만난 친척들이 놀라 물었습니다. 피부 관리 어디서 받으셨어요? 그때 할머니가 웃으며 대답하셨죠. 시장 가면 바나나부터 사와요. 이 팩의 효과는 단순히 기분 탓이 아닙니다. 실제로 해외 임상 연구에서 바나나에 들어있는 비타민 비군이 피부 수분 유지에 큰 도움을 준다고 밝혔습니다. 국내 연구팀 역시 바나나 추출물이 피부 세포의 손상을 줄이는 데 효과가 있다는 결과를 보고했습니다. 즉, 단순한 민간요법이 아니라 과학적으로도 입증된 원리라는 겁니다. 그렇다면 어떻게 실천해야 할까요? 첫째, 주 이 회가 적당합니다. 너무 자주 하면 오히려 피부가 자극될 수 있습니다. 둘째, 사 주에서 팔 주 꾸준히 유지해야 합니다. 한두 번으로는 큰 변화가 없습니다. 셋째, 팩 후 보습제를 반드시 바릅니다. 피부 속에 들어간 영양이 오래 머물도록 잠궈주는 과정이 필요합니다. 이 어르신이 실천한 루틴을 그대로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월요일과 목요일 저녁 팩을 만들어 발랐습니다. 십오 분 뒤 씻어내고 손주 선물 고르듯 즐겁게 크림을 발랐습니다. 사 주가 지나자 가족이 먼저 알아봤습니다. 엄마, 얼굴이 왜 이렇게 환해졌어? 이 순간이 가장 큰 보람이었다고 하십니다. 여러분, 끝까지 보시면 피부가 놀라보게 달라질 겁니다. 지금까지는 잔주름과 기미, 탄력을 잡는 기초와 응용이었습니다. 하지만 깊은 주름, 오래된 선을 되돌리려면 더 강력한 방법이 필요합니다. 곧 알려드릴 고급형 팩, 이게 진짜 반전입니다. 놓치면 후회하실 겁니다. 기미와 탄력, 이제는 두려움이 아닙니다. 생활 속 바나나 하나로 얼굴에 기적 같은 변화를 만들 수 있습니다. 여러분도 해보실 수 있습니다. 저는 확신합니다.
깊은 주름 한 번 생기면 답 없다고 생각하시죠? 이건 어쩔 수 없지 하고 체념하신 분 많습니다. 하지만 바로 여기서 놀라운 반전이 시작됩니다. 박 원장님 이야기를 해드리겠습니다. 미용실을 운영하시는 분인데 피부 때문에 늘 고민이 많으셨습니다. 사람들 앞에 서는 직업인데 주름 때문에 자신감이 떨어진다며 하소연하셨죠. 피부과 시술을 받으려다 비용 때문에 망설이고 있었습니다. 제가 권한 건 고급형 팩이었습니다. 이건 기본형, 응용형을 모두 경험한 뒤 마지막 단계로 권합니다. 재료는 조금 더 풍부합니다. 계란 노른자, 밀가루, 꿀, 무가당 플레인 요거트, 그리고 들기름이나 올리브 오일. 부엌에서 쉽게 찾을 수 있는 것들입니다. 여기서 중요한 건 조건입니다. 첫째, 모든 재료는 실온 상태여야 합니다. 냉장고에서 꺼낸 차가운 재료는 피부에 자극을 줄 수 있습니다. 둘째, 도포 시간은 약 십오 분 내외. 너무 짧으면 효과가 줄고 너무 길면 오히려 건조해집니다. 셋째, 세안은 반드시 찬물로 마무리합니다. 뜨거운 물은 모공을 넓혀버려 효과를 반감시키니까요. 효과는 놀라웠습니다. 레시틴, 젖산, 꿀의 항산화 성분이 결합해 세포 재생을 돕습니다. 들기름과 올리브 오일의 불포화 지방산이 피부 장벽을 강화해 자외선 손상을 복구합니다. 결국 깊은 주름까지도 완화되는 원리입니다. 박 원장님은 처음엔 믿지 않으셨습니다. 팩 몇 번 바른다고 주름이 펴질까? 하지만 두 달 뒤 결과는 충격적이었습니다. 주름이 옅어지고 피부가 탱탱해진 겁니다. 주변에서 보톡스 맞으셨어요? 라는 질문이 쏟아졌습니다. 그분은 웃으며 말씀하셨습니다. 보톡스보다 나았어요. 여기서 중요한 건 꾸준함입니다. 고급형 팩은 주 일, 이 회가 적당합니다. 꾸준히 해야 효과가 쌓입니다. 실제 해외 연구에서도 비슷한 결과가 나왔습니다. 이탈리아의 한 피부학 실험에서 올리브 오일을 활용한 피부 관리가 장벽 회복과 주름 개선에 긍정적이라는 데이터가 발표되었습니다. 국내에서도 꿀과 요거트 성분이 항산화 효과를 내며 피부 회복을 돕는다는 연구가 보고된 바 있습니다. 여러분도 실천할 수 있는 루틴을 정리해드리겠습니다. 첫째, 재료는 반드시 실온에 두세요. 둘째, 십오 분 내외를 지키세요. 셋째, 찬물 세안 후 보습제로 마무리하세요. 이 세 가지 원칙만 지켜도 효과는 달라집니다. 박 원장님은 지금도 말씀하십니다. 예전엔 얼굴 가리는 게 습관이었는데 요즘은 웃는 게 먼저예요. 그 표정 속에서 저는 진짜 동안의 힘을 봅니다.
여러분, 여기서 영상을 끄면 절대 안 됩니다. 이제 마지막 단계가 남아 있습니다. 앞으로 이 개월, 백 명의 증언으로 확인된 결과를 보여드리겠습니다. 그 숫자를 보면 여러분도 시작할 수밖에 없을 겁니다. 깊은 주름 포기하지 마세요. 생활 속 작은 팩 하나가 보톡스보다 강력한 반전이 될 수 있습니다. 오늘부터 시작하셔야 합니다. 두 달 팔 주. 이 짧은 시간에 피부가 달라질 수 있을까요? 믿기 어렵겠지만 실제로 수많은 분들이 경험했습니다. 저희 피부과에 오신 고객 백 명에게 같은 루틴을 권했습니다. 결과는 놀라웠습니다. 대부분이 사 주 만에 변화를 느꼈고 팔 주가 되자 주변에서도 알아볼 정도였습니다. 물론 백 명 중 구십 퍼센트 같은 수치는 단순 후기 기준입니다. 하지만 한 가지 분명한 건 만족도가 압도적으로 높았다는 사실입니다. 김어르신은 기본형 팩을 꾸준히 하셨습니다. 처음엔 의심했지만 삼 주쯤 지나 거울을 보며 중얼거리셨습니다. 내 얼굴이 아닌 것 같다. 손주가 집에 놀러와서 할아버지, 피부 좋아졌어 라고 했을 때 그 기쁨은 말로 못할 정도였습니다. 이 어르신은 응용형 팩을 선택했습니다. 바나나가 들어간 팩을 주 이 회 바르셨죠. 사 주 만에 기미가 옅어지고 피부가 탱탱해졌습니다. 손주 돌잔치에서 찍은 사진 속 얼굴은 본인도 믿기 어려울 만큼 환해져 있었습니다. 박 원장님은 고급형 팩을 실천했습니다. 실온 재료 십오 분 찬물 세안. 이 세 가지 원칙을 지켰습니다. 두 달이 지나자 깊은 주름까지 옅어졌습니다. 보톡스보다 낫다는 말은 그냥 농담이 아니었습니다. 이쯤 되면 궁금하시죠? 도대체 왜 이렇게 효과가 있을까? 답은 단순합니다. 피부 장벽 보호와 콜라겐 촉진 두 가지를 동시에 잡았기 때문입니다. 실제 해외 학술지에서도 같은 결과가 보고됐습니다. 비타민씨와 아연, 오메가쓰리를 꾸준히 섭취한 그룹은 피부 노화 속도가 눈에 띄게 늦춰졌습니다. 국내 연구에서도 요거트와 꿀을 활용한 팩이 피부 보습과 항산화에 효과적이라는 결과가 나왔습니다. 즉, 이번 루틴은 과학적으로도 뒷받침되는 방법입니다. 그렇다면 구체적으로 어떻게 실천해야 할까요? 제가 직접 정리해 드리겠습니다. 첫째, 주 일, 이 회 적용입니다. 너무 자주 바르면 오히려 피부가 예민해질 수 있습니다. 일정한 주기를 유지하는 게 핵심입니다. 둘째, 십오 분 타이머를 사용하세요. 팩을 바른 뒤 시간을 지키는 게 중요합니다. 십 분 이하는 효과가 약하고 이십 분 이상은 건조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십오 분 내외가 가장 권장됩니다. 셋째, 세안 후 즉시 보습제입니다. 팩만 하고 끝내면 절반입니다. 세안 직후 보습제를 발라야 피부 속에 영양이 오래 남습니다. 이 세 가지 원칙만 지켜도 두 달 안에 눈에 띄는 변화가 옵니다. 실제 제 환자 중 한 분은 이런 말씀을 하셨습니다. 이십 년 된 주름이 사라졌어요. 물론 완전히 없어진 건 아닙니다. 하지만 본인 스스로 사라졌다고 느낄 만큼 달라진 겁니다. 그 감정, 그 자신감이 바로 진짜 변화입니다. 여러분, 여기서 잠깐 멈추실 건가요? 아니면 직접 해보시겠습니까? 놓치면 후회합니다. 이건 화장품 광고가 아니라 생활 속 작은 실천이 만들어낸 기적 같은 변화입니다. 이제 마지막으로 정리해드리겠습니다. 누구나 따라 할 수 있지만 반드시 지켜야 할 단 하나의 주의사항이 있습니다. 그것만 지킨다면 여러분도 동안 피부를 손에 넣을 수 있습니다. 여러분, 지금까지 세 가지 팩과 수많은 사례를 보셨습니다. 하지만 단 하나 꼭 지켜야 할 주의사항이 있습니다. 첫째, 패치 테스트입니다. 팔 안쪽에 소량을 발라두고 이십사 시간 후 이상이 없는지 확인하세요. 이 과정을 건너뛰면 알레르기 반응이 생길 수 있습니다. 둘째, 금기 사항입니다. 계란, 꿀, 유제품 알레르기가 있는 분은 사용하시면 안 됩니다. 또 피부에 상처나 염증, 여드름, 홍반이 있을 때도 피하셔야 합니다. 만성 피부 질환이 있다면 반드시 의사와 상담하세요. 셋째, 사용 조건입니다. 팩은 만든 당일에만 쓰세요. 냉장 재료는 실온에 두고 보관은 금지입니다. 오늘 만든 건 오늘 바로 써야 안전합니다. 여러분, 비용은 얼마나 들까요? 한 달에 만 원 정도면 충분히 관리할 수 있습니다. 병원 시술에 드는 수십만 원과 비교해 보세요. 경제적 부담 없이 집에서 바로 시작할 수 있습니다. 지금 시작하지 않으면 육 개월 뒤에 당신은 후회할 수 있습니다. 그러나 오늘 시작하면 두 달 뒤 거울 속 얼굴이 달라질 겁니다. 그리고 손주가 말할 겁니다. 할머니, 왜 이렇게 예뻐졌어? 할아버지, 동안이네. 여러분, 선택은 지금입니다. 오늘 배운 삼 단계 루틴 댓글로 다짐을 적어주세요. 저도 시작합니다. 오늘부터 따라 해볼게요. 이렇게 남겨주시면 다른 분들에게도 큰 힘이 됩니다. 구독과 좋아요 잊지 마세요. 여러분의 작은 참여가 저에게도 큰 응원이 됩니다. 다음 영상에서는 피부뿐 아니라 몸 전체를 젊게 만드는 생활 습관을 알려드리겠습니다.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